호주 자연주의 코스메틱 오우썸. 이천십 년 피부 전문가들이 피부 건강을 위해 탄생. 유기농 원료로 만드는 착한 화장품으로 정평. 세계 각국이 함께하는 글로벌 뷰티. 독일 주목받은 자연 화장품 일 등. 스위스 안나벨레 프릭 데 뷰티 수상. 바로 그 오우썸을 대표하는 베스트셀러. 오가닉 더블 세럼 미스트. 미국 온라인 뷰티 올해의 미스트 선정. 국민 컨슈머 리포트 보습 일 등. 뷰티 매장 미스트 판매 일 등. 전국 천이백여 개 뷰티 매장 입점. 삼성동 플래그십 스토어 입점. 이미 해외 핫한 화제. 국내 뷰티 인플루언서, 뷰티 에스엔에스 스타 it 아이템. 승무원 미스트, 아나운서 미스트. 에스엔에스 연일 후기 난리난리. 핫한 호주 오우썸 대표 미스트 홈쇼핑 대공개. 오우썸 오가닉 더블 미스트 세럼.